물론 실수한 것은 배제하지만 잘된 정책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나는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을 그대로 이어가려고 합니다. 바로 즉시 해체해야 됩니다. 이것은. 왜? 이 상태로 중앙선관위가 다시 선거를 감독하면 보나 마나 이재명이가 당선돼요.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그때에 주장하기를 아니 선거인단과 선거 투표한 사람의 명단 그것만 하나라도 한번 대조해보자 했더니 재판부가 거부했습니다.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에 증인을 한번 불러달라. 그것도 거부했습니다. 이것은 헌법재판소가 이거는 범죄 행위를 저지른 것입니다. 자.